이 부분이 공장, 기숙사, 사무실, 본공장입니다. 보시면 앞쪽에 판넬이 다 우거져졌습니다. 본공장 내부입니다. 물건을 생산하면 분배를 해서 가져다 놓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장 뒤쪽 편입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 쪽에 보이는 이 산이 매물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총 산은 2개 필지입니다. 자, 이쪽이 공장의 뒤쪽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또 이런 식으로 넓은 공터가 있고요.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김천시 감문면 대양리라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6,375평. 오늘은 공장 임대 그리고 매매가 가능한 물건을 하나 보러 왔습니다. 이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김천시 감문면 대양리라는 곳이고 토지 전체 면적은 6,375평입니다. 토지 면적은 2,494평이고요. 산의 면적이 3,880평입니다. 합쳐서 6,375평입니다. 건물은 778평이고요. 공장으로 허가가 나와 있습니다. 이 공장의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영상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건물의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고요. 총 건물은 공장은 3개 동, 그 다음에 가설 건물 하나, 옆쪽에 건물 하나, 총 5개 건물이 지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과거에 자원순환시설로 이용하던 곳입니다. 주 용도는 공장, 자원순환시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장 임대금액은 보증금 6천에 월 600만원이고요. 매매금액은 14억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공장은 왼쪽 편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뒤쪽 편에 있는 산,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건물 바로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이 도로를 넓게 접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처음 보이는 이곳이 과거에 사무실로 이용하던 곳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건물은 조금 손을 좀 보셔야 됩니다. 많이 낡아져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오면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사무실, 식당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식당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자, 이쪽은 주로 기숙사를 이용하던 곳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는 2층이고요. 여기도 보시면 똑같이 이런 식으로 기숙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건물은 좀 손을 많이 대셔야 될 것 같네요. 주골조는 튼튼한데 전체적으로 사용했는 기간이 있어서 손은 많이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는 주로 사무실, 기숙사, 식당 이런 용도로 이용했고요. 자, 이 부분이 이제 본 공장이고 뒤쪽에 있는 것도 공장입니다. 자, 이 부분이 공장, 기숙사, 사무실. 여기가 본 공장입니다. 보시면 앞쪽에 판넬이 다 우그러졌습니다. 여기는 손을 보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여기가 본 공장 내부입니다. 앞전에 자원순환시설로 이용하던 곳입니다. 층고는 약 10m 정도 보면 되겠네요. 아주 층고는 높습니다. 뒤쪽에는 6m, 앞쪽은 층고 10m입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물건을 생산하면 저쪽에 아마 분배해서 나눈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큰 차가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물건을 생산하면 분배를 해서 가져다 놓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장 안에는 현재 수전 설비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쪽이 공장 뒤쪽 편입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 쪽에 보이는 이 산이 매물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총 산은 두 개 필지입니다. 산의 면적은 합치면 약 3880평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지금 이 팔레트가 쌓아져 있는 그 뒤쪽, 지목은 산이지만 현장에 와보시면 여기는 거의 전답 정도 수준입니다. 이 잡목만 제거하시면 충분히 완만한 곳을 이용할 수 있고요. 지금 이 산 아래쪽에 보면 들어오는 길이 또 있습니다. 지금은 뭐 나무가 너무 많이 자라 있어 가지고 안을 볼 수가 없고요. 자, 이쪽으로도 진입하는 길이 있다, 그래 보시면 되고, 옆쪽에 보시면 자, 이 산이 반필지도 있고요. 총 산은 두 개 필지입니다. 지금 이곳은 공장 뒤쪽에 있는 공터입니다. 전체 면적이 6,375평입니다. 상당히 넓은 면적이고요. 이 중에 공장의 면적이 약 2,494평입니다. 자, 이 부분이 공장의 뒤편입니다. 물건은 아직 정리가 다 되진 않았습니다. 보시면 뭐 팔레트도 있고 안쪽에 자재 같은 것도 많습니다. 과거에는 여기는 재활용 쪽에 업종을 하신 것 같고요. 부지는 뭐 상당히 넓습니다. 자, 이쪽이 공장의 뒤쪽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박스도 일부 있고요. 그리고 팔레트도 있고, 뒤쪽에 있는 공장의 층고는 약 6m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에는 아마 기계가 설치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공장은 깔끔하진 않네요. 좀 많이 손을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창문도 깨지고 일부 판넬은 또 찢겨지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손은 보셔야 된다.
자, 이쪽에는 달아내는 면적이고요. 여기는 달아내도 뭐 비도 안 맞게 해놓고 충분히 물건 적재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전에도 그래 이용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공장 뒷부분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이 정도 면적의 공장이면 상당히 큰 사이즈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런 또 공터가 있고요. 공장은 여러 동이 있습니다. 앞쪽에는 두 동, 사무동, 뒤쪽에 한 동 그렇게 보이네요. 이쪽에 보시면 또 이런 식으로 넓은 공터가 있고요. 저기는 뭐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또 저런 식으로 물건이 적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공장의 뒷부분에 있는 건물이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계근다이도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비를 안 맞게 이런 식으로 달아냈고요. 이 면적은 여기는 제대로 신고하고 사용하는 면적 같습니다. 왜냐하면 건물이 그냥 날림으로 지은 건 아닌 것 같고요. 이 면적이 합쳐져서 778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지금 보는 이쪽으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은 주로 사무실로 이용했던 것 같고, 들어오면서 제일 처음에 보이는 저 부분이 본 공장이고 옆쪽에는 제품을 분리하던 그런 곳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공장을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이 공장이 위치한 곳은 경북 김천시 감문면 대양리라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6,375평, 건물의 면적은 778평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고요. 건물의 건축 사용 승인일은 2010년 12월 8일과 2015년 6월 4일, 2010년 12월 8일 총 5개 건물이 되어 있습니다. 허가는 공장 자원순환시설로 되어 있고요. 전면에는 이 공장은 층고가 약 10m, 뒤쪽에 있는 공장은 층고가 약 6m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있는 공장은 사무동, 식당, 기숙사로 되어 있고요. 수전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산이 두 필지가 있고 산의 면적이 약 3880평입니다. 이 공장의 임대 금액은 6천에 600만원이고요. 매매 금액은 14억에 나와 있는 공장입니다. 뒤쪽에 산이 있어서 산을 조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보관이 있는 사람이면 나름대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